교육평가와 통계. 교육평가는 학생들을 줄 세우기 위해 하는 것이 아니라 학생들의 발달 과정을 이해하기 위한 자료 수집과 교육과정 평가를 위한 자료 수집을 하는 것이 그 목적입니다. 측정이란 사물을 구분하기 위하여 규칙에 따라 수를 부여하는 절차입니다. 평가가 어떤 대상의 질과 가치 등을 판단하는 것에 비하여 측정은 어떤 행동이나 성격, 사물, 사건 등에 대한 단지 양적인 서술을 의미합니다. 즉, 키가 백칠십이라고 했을 때 그것은 측정이고 백칠십이어서 크다, 작다와 같은 가치 판단이 들어가면 그것은 평가가 되는 것입니다. 검사는 측정을 위한 척도를 말하며 사정이란 다양한 측정 결과를 통하여 한 개인이나 대상의 전체적인 모습을 조명하는 전인적인 평가를 말합니다. 평가관에는 선발적 교육관, 발달적 교육관, 인본주의적 교육관이 있습니다. 선발적 교육관이란 교육 목적이나 일정한 교육 수준에 도달할 수 있는 사람은 어떤 방법을 동원한다 해도 다수 중 소수라는 의견을 가집니다. 소수의 우수자 선발을 위한 평가에 초점을 두고 있으며 개인차 변별에 관심이 많습니다. 일정한 교육 수준에 도달할 수 있는 사람이 소수이므로 학업 성취 실패의 책임은 학생에게 있습니다. 측정관의 입장이며 학업 성취도는 상대평가에 의한 정상 분포를 이룹니다. 발달적 교육관을 가진 사람은 모든 학습자는 적절한 교수학습 방법만 제시되면 누구든지 교수 목표에 도달할 수 있다고 여깁니다. 따라서 교육을 통한 인간의 행동 변화에 가장 긍정적인 견해를 가지고 있으며 학생은 잠재 가능성이 무한하다고 여깁니다. 우수자 선발보다는 교육 목표에 도달했는지 판단하기 위한 평가를 하려고 합니다. 모든 학습자가 적절한 교수 방법만 제시되면 교수 목표에 도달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학업 실패의 책임은 교사에게 있습니다. 평가관의 입장이며 부적 편포를 이루고 있습니다. 인본주의적 교육관에서는 교육을 자아 실현의 과정이라고 믿습니다. 따라서 인간행동 특성을 전체적으로 이해하려는 총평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학업 실패의 책임은 교사와 학생 모두에게 있습니다. 표를 보시면 기본 가정은 위에서 설명드린 대로이고 측정관은 인간 행동 특성이 불변한다는 전제 아래 객관성과 신뢰성이 주된 관심인 검사관을 말합니다. 평가관은 인간의 행동 특성이 변화한다는 전제 아래 내용 타당도를 중시하는 검사관입니다. 총평관은 환경과 개인의 역동적인 관계에서 변화하는 특성을 전제합니다. 따라서 선발적 교육관에서는 규준지향평가, 즉 상대평가, 발달적 교육관과 인본주의적 교육관에서는 목표지향평가, 즉 절대평가를 선호합니다. 다음으로 교육평가의 모형을 보겠습니다. 목표 모형이란 교육 목표나 교육을 위한 제도적 행동적 목표가 달성된 정도를 사정하는 평가 모형이라고 하는데요. 쉽게 말해 평가의 기준이 교육 목표가 되는 것입니다. 목표 모형에는 테일러와 프로보스의 목표 모형이 있는데요.
타일러는 목표를 어느 정도 달성했는지를 평가해야 하며 목표는 구체적으로 확인 가능하도록 설정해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프로보스는 목표와 수행의 격차를 평가의 주안점으로 둡니다. 다음으로 스터플빔의 씨아이피피 모형, 의사결정 촉진 모형을 보겠습니다. 이 모형은 의사결정에 유용한 정보를 기술하고 획득, 제공하는 과정이 평가라는 것입니다. 의사결정의 유형에는 계획된 의사결정, 구조적 의사결정, 수행적 의사결정, 재순환 의사결정이 있으며 각각 상황평가, 투입평가, 과정평가, 산출평가가 이러한 의사결정에 도움을 주는 평가입니다. 계획된 의사결정이란 의도된 목적 혹은 목표를 선정하고 결정하는 데 관련된 의사를 결정하는 장면, 즉 교육 목표를 결정하는 것입니다. 구조적 의사결정이란 설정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적절한 전략과 절차에 대해 설계하는 장면을 말합니다. 수행적 의사결정이란 설정된 설계, 방법, 전략을 실행에 옮기는 장면을 말하며 재순환 의사결정이란 실제로 달성된 목표를 판단하고 반영하고 그 활동 혹은 프로그램 전체를 계속할 것인지 변경할 것인지 그만둘 것인지를 결정하는 장면을 말합니다. 각각의 의사결정에 도움을 주는 평가 유형을 매칭시킬 수 있어야 합니다. 상황평가는 목표 결정을 위한 합리적인 이유를 제공하며 프로그램 운영의 맥락을 규정하여 줍니다. 투입평가는 목표 달성을 위하여 어떻게 자원을 활용할 것인가를 결정하는 데 필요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과정평가는 정기적인 피드백의 사용을 필요로 합니다. 평가들의 앞글자를 따서 씨아이피피 모형이라고 불립니다. 다음으로 평가의 유형을 보겠습니다. 평가 기준에 따라 상대 기준평가, 즉 규준지향평가와 절대 기준평가, 즉 준거지향, 목적지향평가로 나뉘는데요. 규준지향평가에서 규준이란 집단의 전형적인 수행 정도를 나타내는 수치를 말합니다. 보통은 평균을 씁니다. 상대 기준평가는 평가 결과에 대한 해석의 기준을 집단 내의 상대적 위치에서 구하는 방법입니다. 장점은 개인차 변별이 가능하고 경쟁을 통해 외연적인 동기를 유발시킬 수 있습니다. 단점은 아무리 열심히 가르쳐도 우수자가 소수이기 때문에 인간 발전성과 교육의 힘에 대한 신념을 흐리게 할 우려가 있다고 합니다. 또한 참다운 학력평가가 불가하다고 하는데요. 실제로 학생들이 교육 목표에 도달했는지와는 상관없이 줄 세우기에 연연하기 때문입니다. 경쟁의식을 조장하여 학생들의 외연적 동기만을 유발시킬 가능성이 있으며 정상 분포를 가정하기 때문에 실제로 교육 목표에 도달했는지의 여부는 알 수가 없어서 교수학습 개선 기능이 떨어질 수가 있다고 합니다.
절대 기준평가는 자료의 수집 및 해석의 기준을 교육을 통해 달성하려는 교육 목표인 도착점 행동에 두는 평가입니다. 타당도의 개념이 강조된다고 하는데요. 타당도란 검사 또는 평가 도구가 측정하려고 하는 것을 어느 정도로 측정하고 있느냐의 정도를 말합니다. 장점은 인간의 가능성과 교육의 효과에 대한 신념을 전제로 한다는 것입니다. 즉, 부적 편포를 가정하는데요. 부적 편포를 가정한다는 뜻은 모두가 노력하면 교육 목표를 이룰 수 있다는 뜻입니다. 학생들 사이의 경쟁심을 제거하고 협동적인 학습이 가능하게 합니다. 줄 세우기만을 위한 불필요하고 비합리적인 지적 능력의 분류를 배제할 수 있습니다. 단점으로는 개인차 변별이 어렵습니다. 평가 시기에 따라 분류하면 수업 전에 실시하는 진단평가, 수업 도중 수시로 실시하는 형성평가, 수업 종결 후 실시하는 총괄평가가 있습니다. 진단평가는 수업 전에 실시하여 선행학습의 결손 여부를 파악합니다. 형성평가는 수업 도중에 수시로 실시하여 수업과 학습의 진전 상황에 대한 정보를 수집하고 분석하여 그 수업 및 학습을 개선하려는 것이 목적입니다. 형성평가 결과를 토대로 학생들이 어려워한다고 느끼면 학습 진행 속도를 천천히 할 수 있고 잘 따라온다 싶으면 조금 더 빠르게 진행하는 등 학습 진행 속도를 조절할 수 있으며 수행평가의 결과는 학습에 대한 강화로 작용할 수도 있습니다. 학습 곤란점을 파악할 수 있고 지도력 방법 개선을 위한 시사점을 줄 수 있습니다. 총괄평가는 수업이 종결된 후 학생들의 학업 성취도를 총괄적으로 평가하는 것인데요. 성적을 측정하고 장래 성적을 예측하고 집단 성과를 비교하고 학습 지도의 장기적 질 관리가 가능하게 합니다. 진단평가, 형성평가, 총괄평가 외에 대안적으로 제시된 평가 방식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성장지향평가는 현재 성취를 과거의 성취 수준과 비교해서 해석합니다. 과거에 비해 어느 정도 성장했는지를 파악하고자 할 때에는 유용하지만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성적과 성취 수준을 동일시하므로 성적의 의미를 왜곡시킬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한 사전검사에서 일부러 틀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능력지향평가는 점수를 학습자의 능력 수준에 비추어 해석합니다. 하지만 능력 수준을 정확하게 추정하기가 어렵고 학습자의 능력이 바뀔 수 없다고 가정하고 있다는 것이 문제점입니다. 노력지향평가는 학생들이 기울인 노력의 정도를 기준으로 성적을 주는 방식입니다. 역시 노력의 정도를 측정하는 것이 곤란하며 이 방식으로 부여한 성적은 성취 수준을 나타내지 못하여 성적의 의미를 왜곡시킵니다. 이상에서 살펴본 대안적 평가 방식은 이것만으로 성적을 부여하기는 힘들고 기존의 평가와 병행하여 부분적으로 보완의 의미로 사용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수행평가를 살펴보겠습니다. 수행평가는 구성주의의 영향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결과가 모두 다르므로 과정 중심으로 평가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기존의 평가들, 진단평가, 형성평가, 총괄평가 등은 결과만을 평가하고 대상이 지적 영역에만 치중되어 있으며 규준지향의 상대평가를 통해 경쟁을 심화시키고 개개인의 이해가 없는 획일화된 평가라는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수행평가는 교사가 학생이 학습 과제를 수행하는 과정이나 그 결과를 보고 학생의 지식, 기능, 태도에 대해 전문적으로 평가하는 방식입니다. 수행평가 유사 용어에는 실제 상황에서의 평가, 직접적인 평가, 과정 중심 평가가 있으며 수행평가의 가장 대표적인 예가 포트폴리오입니다. 특징은 교사의 전문적 판단에 의거한 평가이며 학생 스스로 답을 작성하거나 행동으로 나타내도록 하는 평가 방식이라는 것입니다. 교육 목표 달성 여부를 가능한 한 실제 상황에서 파악하고자 하는 방식이며 교수 학습의 과정도 결과와 함께 중시합니다. 집단에 대한 평가도 중시합니다. 지적 영역만을 다루던 기존의 평가 방식에서 인지, 정의적, 신동적 영역으로 확대하였습니다. 지필검사만을 하던 기존의 방식에서 산출물 제작, 행동으로 표출, 지필검사 등으로 평가 방법을 확대하였습니다. 또한 평가를 하는 과정에서 교수 학습이 일어난다는 점에서 평가와 과정을 통합시켰습니다. 수행평가는 일반적으로 신뢰도가 낮으며 타당도는 신뢰도에 비해 높으나 여전히 타당도를 높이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수행평가의 방법으로는 논문형 검사, 포트폴리오법, 관찰법, 면접법, 구술시험, 연구보고서법, 토론법, 실기법, 실험, 실습법, 컴퓨터 시뮬레이션, 자기평가 및 동료평가 보고서법 등 다양합니다. 설계는 달달 암기할 필요는 없지만 이해를 돕기 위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평가 목적을 확인하고 평가 내용을 결정한 후 평가 방법을 설계하고 채점 계획을 수립합니다. 평가 내용을 결정할 때에는 루브릭을 사용하는데요. 루브릭이란 설정된 기준이 추상적인 경우 판단의 지침으로 활용할 수 있는 기준 체제입니다. 수행평가를 실시할 때는 비용 및 시간, 채점 기준, 타당도와 신뢰도를 고려해야 합니다.